안녕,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바로 대마종자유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보는 시간이야. 솔직히 대마라는 단어만 들어도 뭔가 좀 쎄한 느낌, 아니면 거부감부터 드는 사람도 있을 거야. 하지만 잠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대마랑은 완전 다른 존재라는 거 알고 있니? 대마종자유는 대마 씨앗에서 추출한 기름인데 이게 아주 기특한 녀석이거든. 마치 슈퍼푸드계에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랄까? 자, 그럼 지금부터 대마종자유가 왜 우리 몸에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왜 꼭 먹어봐야 하는지 낱낱이 알아보자고. 대마종자유, 너 정체가 뭐니? 좀 더 자세히 파헤쳐보자. 대마종자유는 대마 씨앗을 압착해서 얻는데 이 과정에서 정말 놀라운 영양 성분들이 쏟아져 나와. 특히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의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하지. 마치 우리 몸에 필요한 좋은 기름 듀엣이라고나 할까. 이 둘의 황금 비율은 우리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대마종자유에는 비타민 E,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마치 우리 몸을 위한 종합 영양제 세트 같지 않아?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미네랄은 뼈 건강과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지. 이 모든 영양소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우리 몸을 아주 그냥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 대마종자유 효능이 어마무시하다며. 팩트체크. 피부 미인되는 비법. 대마종자유는 피부 건강에 아주 특효약이야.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피부 트러블도 진정시켜주지. 마치 피부과 명의가 처방해준 특급 솔루션 같지 않니? 특히 아토피 피부염이나 습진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구세주 같은 존재라고. 심혈관 건강지킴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줘. 혈관 건강은 우리 몸의 엔진을 관리하는 것과 같은데 대마종자유가 그 엔진을 쌩쌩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혈관이 건강해야 심장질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고혈압 환자들에게도 좋은 소식이지. 면역력 강화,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줘. 마치 우리 몸의 든든한 방패막이랄까. 특히 환절기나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시기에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야. 만성염증 퇴치. 만성염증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대마종자유는 이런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
마치 몸속의 소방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지. 관절염, 장질환 등 만성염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희소식이지. 대마종자유 어떻게 먹어야 할까? 활용법 대방출. 대마종자유는 생각보다 훨씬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샐러드에 뿌려서 먹으면 고소한 풍미가 더해지고 스무디에 넣어서 마시면 건강까지 챙길 수 있지. 빵이나 비스킷을 만들 때 넣으면 은은한 향과 풍미를 더해줄 거야. 단, 대마종자유는 열에 약하다는 사실 잊지 말자. 볶거나 튀기는 요리에는 적합하지 않아. 대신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요리가 다 된 후에 뿌려서 먹는 것을 추천해. 아니면 밥이나 시리얼에 살짝 뿌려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대마종자유 꼭 먹어야 할 이유 3가지. 다시 한번 짚어볼까? 건강한 지방의 보고, 오메가-3와 오메가-6의 완벽한 밸런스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야. 다른 음식으로는 섭취하기 힘든 영양소를 간편하게 채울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지. 피부, 혈관, 면역력, 그리고 만성염증까지. 피부 건강, 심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그리고 만성염증 완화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아? 마치 만능 영양제 같은 느낌. 간편하고 맛있다. 샐러드, 스무디, 빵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서 먹는 재미까지 쏠쏠하다는 거. 맛있는 건강 놓칠 수 없잖아. 게다가 특별한 맛과 향으로 음식의 풍미를 더욱 살려준다는 사실. 자, 어때? 대마종자유, 이제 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 지금까지 대마종자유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 몸에 좋은 녀석이라는 걸 알 수 있었을 거야. 오늘부터 대마종자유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시작해보는 건 어때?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올게. 안녕!